자, 즐거운 우리 매화역수 시간이 돌아왔죠. 아주 매화역수가 신통하고 정말 신기합니다. 제가 수업 시간에 이제 한 100번 정도 이렇게 매화역수 전을 봤는데 거의 맞았어. 거의 다 맞은 것 같아. 지금 틀린 게 없었어. 한 95% 이상 맞습니다. 95% 이상. 그래서 오늘은 우리 저번 시간에 우리 그동안 이제 다들 이제 도사들 되셔서 다 기억나시죠? 우리 그동안 이제 배워왔던 게, 괘의 효, 괘, 소성괘, 뭐 대성괘, 합괘, 상괘, 내괘, 외괘, 그런 거 배웠고, 그 다음에 중정응비 배웠죠. 중정응비 배웠고, 그 다음에 뭐 배웠어요? 소성괘, 대성괘 배우면서, 그 다음에 배합괘 기억나시죠?
네.
반대로, 그 다음에 도전괘. 도전괘는 어떻게 해? 거꾸로. 부도전괘는 거꾸로 해도 똑같은 게. 착종괘, 아래 위를 바꾸는 거. 그렇죠. 그래서 자, 이렇게 본괘가 있고, 본괘가 있고, 그다음 혹괘가 있죠. 혹괘가 있고, 직괘가 있어요. 직괘. 그죠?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배합괘. 배합괘. 그 다음에 도전괘. 도전괘. 여기 부도전괘도 있고요. 그다음에 착종괘. 자, 예를 하나 들어보죠. 자, 한 장을 뽑아보겠습니다. 오늘 딱 뽑으니까, 뇌택귀매라는 게가 있습니다. 뇌택귀매. 뇌택귀매.
뇌택기매. 뇌니까 사진뇌죠. 사진뇌. 그 다음에 밑에는 이태택. 그죠? 이태택. 여기 뇌택기매 괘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이름은 사진뇌니까 이름만 써서 사진뇌. 사진뇌. 요거는 이태택인데 물상이 택이니까 택. 택을 써서 택. 택. 뇌택. 그래서 귀매다. 이름이 귀매. 귀매. 뇌택 귀매. 시집가는 괘입니다. 시집가는 괘. 시집을 가는 괘예요. 자, 뇌택 귀매가 나왔는데 이 중에서 이걸 뭐라 그래? 이 괘 자체를 본괘. 처음에 나온 괘예요. 그래서 이게 거의 70% 차지한다 그랬어요. 일단 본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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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괘예요. 자, 여기서 호괘는 어떻게 해요? 호괘?
2, 3, 4, 3, 4, 5.
2, 3, 4. 불러보세요. 그래서 무슨 괘예요?
2, 2, 3, 4, 삼리화.
자, 3개부터. 외웠개부터 그려야지.
아, 이게부터?
육감수, 그렇지.
육관수.
육감수. 육감수. 삼리화, 그렇죠. 삼리화. 그래서 호괘가 수화기제라는 괘가 나왔어요. 수화기제. 기제. 기제. 아, 다 이루었다 이거죠. 우리 수화기제 많이 나왔어요. 수화기제는 중도 맞았고, 중. 그 다음에 다 정해요. 괘가 다 정해. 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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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 또 응도 맞아. 응도. 또 비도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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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가장 완벽한 괘가 이 수화기제라는 괘죠. 이게 수화기제. 모든 걸 다 이루었다. 자, 이걸 다 꽃게라 그랬고. 그래서 만약에, 자, 하나를 더 뽑겠습니다. 하나를 딱 뽑으니까 수풍정인데 번호가 48번이에요. 꽃게, 저 동요를 만드는 거죠. 동요. 48이니까 6으로 나누니까 6, 8이 48.
6, 육효동
상이요.
나머지가 얼마예요?
0 육효동 상효
0이야. 0이면 그렇죠. 상효. 상효가 동했다. 아, 이렇게 하는 거죠. 상효가 동했어. 상효가 동해니까 이게 어떻게 변해요?
양.
음은 양으로. 그러니까 화로 변해죠. 화, 삼리화로. 아, 그래서 화택규로 이렇게 변하는 거죠. 화택규. 규는 지금 한 집안의 두 여자가 서로 째려보고 싸우는 게 화택규예요. 화택규다. 자, 그러면 이걸 갖다가 뭐라 그래요? 육계를, 별한계를.
지금.
지계라 그런다. 그렇지. 자, 그래서 여기서 이것을 본계, 이것을 호계, 이것을 지계라 그런다. 아, 지계라 그런다. 아, 그래서 읽을 때 어떻게 읽는다 그랬어요? 요게 이걸 변한 것을 어떻게 읽는다 그랬어요?
지.
귀매, 지, 규.
김해쥐.
그래서 귀매, 쥐기, 귀매.
쥐.
귀매가,
귀매.
귀매, 지, 규. 이렇게 읽는다 그랬어요. 그래서 귀매, 지규. 그럼, 뇌태귀매계가 화택규로 바뀌었네. 그럼 생각해보면 뇌택귀매가 화택규로 바뀌었네. 아, 그래서 상효가 동했구나. 딱 하는 거야. 그죠? 여기까지 암산이 되죠? 잘 안 되나요? 괘를 머리를 그려야 돼. 안에다가. 머리를 그려봐. 뇌택귀매가 화택규로 바뀌었어. 밑엔 똑같잖아. 밑엔 똑같잖아. 그러니까 위에만 바뀐 거잖아요. 위에만. 뇌가 화로 바뀌었어. 아, 그럼 상효가 음이 양으로 바뀌었구나. 이렇게 암산을 하는 거야. 암산을. 요것을 지계라고 그랬어요. 이걸 지계. 이것을 호계라고 그랬어요. 자, 그래서 어떤 사안을 점을 치는데 이렇게 본계가 여기가 상효와 동했으니까 채계가 어떤 거예요? 채계. 자, 채계를 끼워 놨어요. 채계. 채계. 채. 채계가 있고 용계가 있어요. 어떤 게 채계예요?
책견의 밑에.
그렇지. 요게 채계라는 요게 나란 말이야. 나. 나는 태금이야, 태금. 태금 같은 사람이야. 그런데 요게 동했잖아. 이게 용계란 말이야. 그러니까 상대는 어떤 사람이야? 우레 같은 사람이야. 우레 같은 사람. 그런데 얘는 자, 이건 진목계죠. 진목. 진계는 오행이 뭐예요? 목이죠. 양목이죠. 양목. 오행이 이건 양목이잖아. 양목. 우리 배상에서 다 했잖아. 그죠? 자, 태금은, 아, 태금이래. 태는 오행이 뭐예요? 방금 얘기했죠, 내가. <laughs> 태금이라고. 방금 얘기했죠. 금. 그러니까 내가 금곡목을 하죠. 이렇게 그걸 하죠. 그걸. 내가 상대방을 극하는 거잖아.
네.
내가 상대방을 제압한단 말이에요. 제압해. 이겨먹는 거야. 이겨먹어. 내가 이겨먹어. 이게 본계의 성질이에요, 지금. 이게 어떤 사안에서 70% 작용한다 그랬어요. 70%.
하는데, 자, 호괘는 어떻게 돼요? 호괘. 호괘는 얘는 감괘는 오행이 뭐예요? 감괘는 오행이
감자감수.
감수죠. 감수. 얘는 수야. 자, 얘는 삼리 뭐예요? 화잖아, 오행이. 얘는. 근데 호괘를 보니까 이 화는 날아갔다 어떻게 해요? 화극금을 하죠? 극을 해요. 그죠? 그 다음에 금은 어떻게 해요? 내가 금생수를 하죠. 생을 해. 설기가 되죠. 설기가. 설기란 말이 무슨 말이에요? 설기.
맞습니다.
설기. 세를설자 이렇게 쓰죠. 세를설자. 설자는 두 가지로 써요. 이렇게도 써요. 이렇게. 이것도 설자고 이것도 설자예요. 설기할 때. 그럼 어떻게 맞는 거예요? 둘 다 맞습니다. 둘 다 맞아요. 뭐 따로 구별 안 하셔도 돼. 내가 힘이 빠져. 내가 처음에는 얘를 이겨먹었는데 갈수록 내가 안에서 보니까 내부적으로 보니까 내가 힘이 빠지고 내부적으로 내가 극을 당하고 있네. 내부적으로 극을 당하고 있고 외부적으로 힘이 빠지고 있네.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됐어요? 얘가 이렇게 변했지. 이거 변괘라 그랬지. 이거를. 이것을 변괘라 그랬는데 궤리 많이 나와요. 변. 변할 변자죠. 변할 변. 원래 변자는 이렇게 쓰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이게 어려워. 이게. 이렇게 변자인데 얘 약자 이렇게 쓰죠. 얘가 얘를 변했어. 변함을 변괘라고 그런다. 변괘. 그치? 변괘가 어떻게 나를 화극금을 하죠. 그걸 한단 말이야. 처음엔 그래서 얘를 이겨먹었는데, 처음엔 내가 얘를 이겨먹었는데, 중간 과정 가보니까 내가 극을 당하고 화극금으로 당하고 또 금생수로 힘이 빠지고 내가 헬렐레 되는 거야. 그래서 마지막에는 어떻게 변했어요? 화극금으로 내가 거의 그냥 녹초가 돼버리는 꼴이죠. 그래서 이렇게 어떻게 그 매화에서 걔가 딱 나왔는데, 자, 요번에 내가 가게를 내려고 그러는데 이번에 사업을 해도 될까요? 이렇게 딱 쓰면 무조건 안 된다죠. 안 된다. 망한다. 이렇게 괘를 잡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변괘, 용괘, 책괘, 지괘, 호괘, 본괘가 있다. 또 만약에 이런 괘를 갖고 남녀가 왔어. 남녀가 왔어. 남녀가 와서 내가 어떤 오빠랑 사귀는데 이런 질문 많이 하잖아. 그죠? 우리 타로 보면은 오빠랑 사귀는데 잘 될까요? 이렇게 딱 물어봤어. 그러면은 처음엔 내가 금금목을 하죠. 얘가 남친이야.
이건 여자야. 여자가 그 오빠 별로 안 좋아하는데 당신. 그러니까 아, 딱 맞춘 거야. 그냥 사귀자 그래서 사귀고 있는데 별로 마음에 안 드는 거야. 그래서 그래도 만약에 계속 사귀게 되면 어떻게 돼요? 너는 스트레스 받고 화가 끝나. 그 다음 너 힘을 다 빠지고 너 있는 돈 다 털어줘야 돼. 털어주고 결국은 어떻게 해? 돈 털어주고 약 맞는다지. 안 된다 이거지. 이렇게 탁 치는 게 매화역수예요. 여기 여러 가지 설명 부연할 수가 있겠지. 지금 간단하게 얘기했지만. 그러면은 이럴 때 뭐가 필요해요? 배합계가 필요해요. 사람 관계니까. 배합계가. 배합계는 뭐야? 너의 속마음을 한번 알아보자. 배합계는 반대로 한다 그랬죠? 반대로 하니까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죠? 풍산점이죠. 풍산점. 풍산점. 이거는 바람풍, 이건 산. 그래서 얘 이름은 점이다. 점, 풍산점. 점은 뭐예요? 점점점, 점점점, 점점점점 좋아진다. 점점점점 나빠진다. 점점점점 이렇게 나간다는 게 풍산점이에요. 풍산점. 괘 이름은 그래요. 괘 이름은 그런데 아, 네 속마음은 풍산점이다. 그래도 네가 지금 별로 마음에 안 들지만은 점점 점점 잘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구나. 이렇게 속마음을 알아보는 거예요. 그럼 상대방 남친은 어떨까요? 상대방 남친은 뭘로 본다 그랬어요? 도종계로 본다 그랬죠. 도종계로. 이걸 뒤집어. 뒤집으니까 어떻게 돼요? 뒤집으니까 이렇게 되죠? 이렇게. 맞아요? 자, 이 괘를 뒤집어봐. 이렇게 뒤집어. 그럼 이렇게 되죠? 맞아요? 틀려요. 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맞아요. 맞아요.
맞죠? 자, 요걸 요렇게 뒤집는 거예요. 요렇게. 요것을 요렇게. 요것을 그대로 요렇게. 요렇게 뒤집으니까 요 양양음 올 거 아니야. 그래서 양양음. 그죠? 얘는 그 다음 양음음 올 거 아니야. 그래서 양음음. 얘 이름이 또 풍산점이네. 얘도 똑같이. 그 희한하네. 똑같이 나왔네. 풍산점 똑같이. 상대방도 점점점 한번 그래도 진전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 이거죠. 있다. 있다. 그런데 너는 이 사람이 사귀면 결국 네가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아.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자, 그래서 결정을 내려라. 결정을 내릴 때 뭘 본다 그랬어요? 착종계를 본다 그랬죠. 아래로 상황을 바꿔보자 한번. 바꿔보니까 어떻게 돼요? 택계가 되고 밑에는 진계가 되죠. 이렇게. 맞죠? 택계가 올라가고 진이 내려오고. 이런 착종계라 그랬어요. 착종계. 예. 착종계니까 뭐예요? 택. 이건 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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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택래수가 되죠. 택래수, 택래수, 택래수. 자, 택래수는 숫자가 좀 어렵죠. 숫자가 이렇게 되죠. 이렇게 숫자. 따를 숫자예요. 따를 숫자. 따를 숫자. 따를 숫자. 네가 이걸 하려고 그러면은 그 사람 비율을 맞춰서 따라야 된다. 하겠느냐? 근데 너는 결국은 네 거 다 주고 뺨 맞는 이런 상황이 벌어질 것이다. 그러면 이거 교제해야 돼, 말아야 돼? 말려야지. 안 된다. 이거. 이렇게 탁탁 나오는 게 속마음까지 다 뒤집어 보는 게 매화역수예요, 이게. 여기에 여러 가지 상황을 부딪힐 수가 있겠지. 뭘 어떻게 해요? 남자는 어떤 남자예요? 우리가 다 배운 거야, 지금. 진괘의 성격이 뭐예요? 진괘의 성격이. 급하잖아. 우레, 우레, 꽝꽝. 그리고 소리만 있고 형체가 없죠?
예.
허풍쟁이는 뻥쟁이, 뻥쟁이, 뻥쟁이. 남자는 허풍쟁이다. 그래, 진괘니까 쭉쭉쭉쭉 뻗어나가지. 뒤를 안 보지. 앞으로만 나가는 애지, 얘는. 이런 진괘의 성격을 알아야 되는 거야. 그래서 처음에 그 괘를 갖다 다 괘 상의가 가장 중요하다 하는 거예요. 얘는, 야, 얘는 말만 해도 그렇게 신용은 별로 없다. 왜? 천둥 번개만 치지 비는 안 내려. 그죠? 근데 그러면 이 사람은 직업은 뭐겠어요? 직업까지 다 나와. 직업 뭐겠어요? 진괘 직업. 번개 천둥이잖아. 컴퓨터계 등에 있겠구나.
음.
전기화학, 광고, 홍보. 왜? 말로 하는 직업이니까. 이런 것까지 다 유추를 해내야 되는 거죠. 그럼 이 여자는 어떤 여자야? 택이야. 조용한 여자. 소녀, 소녀. 소녀야. 마음이 여린 소녀야. 근데 어떤 소녀예요? 귀여운 소녀. 말을 잘하는 소녀. 이런 소녀지. 소녀는 귀엽잖아. 귀여워. 귀여워. 너는 약한 소녀인데 얘는 뻥쟁이네. 이렇게 쭉 유추가 나와야 뭐 복지가 착착착착 나오죠. 하나 둘씩. 결국은 너는 얘한테 버림을 받아. 버림을 안 받더라도 이 사람은 쥐어서 살아. 왜? 나중에는 얘가 화로 변하거든. 화로 변하니까 화극금에서 난 극하거든. 그러니까 넌 얘한테 제압을 당하고 이제 살아야 돼. 스트레스 받고 산다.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지금 저 매화역수 진수를 한번 보여준 거예요. 지금 이런 식으로 앞으로 공부해 나갈 거예요. 어떤 사안들마다. 자, 멋있죠?
멋있는데 어려워요.
어렵지. 쉬운 게 어딨어. 그 앞에 이 괘상을 갖다가 10번씩 그래서 읽어라 그랬죠? 10번씩. 10번씩. 그리고 또 상황이 어때요? 얘는 위에 있고 난 밑에 있지.
음.
지금 얘는 너보다 지위가 높은 애다. 회사를 다녀도 얘는 대기업 다니고 너 소기업 다녀. 여기까지 유치가 딱딱 돼야 돼. 높이 있잖아. 그지?
어차피 이 상대는 위 아니야.
아니, 동요가 왔다 아래에 있으면
어떻게 상대가 위에 동료가 왔다 갔다 하는데, 동료가 이쪽에 있으면 여기가 나지 이제.
예.
아, 나 그게 헷갈려. 그게 위로 올라갔다고요?
아, 동요가 1, 2, 3형이면은 내가 위에
이거 보세요. 뭐가 왜 헷갈려요? 지금 동료가 지금 몇 번이야? 이거 어디?
48.
48이니까 상효가 1, 여기 상효가 동했으니까 얘가 용띠고 내가 책계가 되는데, 만약에
상효. 동했어.
1, 2, 3개가 동하면
2호나 3호나 1호가 동했으면 이게 내가 되죠.
내가 오케이.
이게 내가 되고 얘가 용이 되는 거지. 상대방이 되는 거지.
얘가 저기 동했으니까는 얘가 내가 되는 거야? 아니야, 걔가.
상대. 동요가 되니까 상대.
동료가 있는 괘가 상대야.
아.
아, 간단하게 동료가 있는 괘가 상대야. 동료가 없는 괘가 나야. 그렇게 말하면 돼요. 아, 오늘 우리 김희수 선생님은 내 설명이 좀 너무 참 멋있었나 봐. 아, 이거 참 그냥 막 감탄의 눈초리를 보고 계시네. <laughs> 그죠? 이 정도까지 설명 쭉 나와줘야 되는 거야. 사람이 뭘 보러 왔는데.
오케이.
얘는 성격이 급한 애야.
네, 그,
얘는 성격이 밝은 애야. 당신 성격은 참 밝다. 대신에 얘는 아프면 어디가 아파요? 치아, 치통. 이빨이잖아, 태금은.
네.
응? 치아, 뼈, 폐. 오늘 아프면 그런 쪽이 아프다. 여기까지 쭉쭉쭉쭉 나오는 거야. 우리가 8개월선을 쫙 지평이 적어 내려갔잖아. 이게 다 얘 혼합돼서 나와야 되는 거야. 그럼 얘는 어디가 아프겠어? 얘는 술 많이 먹네. 간담 조심해라. 왜? 목이니까. 목은 간담이잖아, 간담. 38목이잖아, 38목. 얘는 그 중에서 3목이잖아, 3목. 3목. 병이 나면 언제 났냐? 석 달에나 난다. 이런 게 기수까지 착착착 나와야 돼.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잠깐 맛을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오늘 늦게 온 그 죄로 좀 우리 저 멀리 가는 수업을, 저 앞에 갈 수업을 이리 앞질러서 잠깐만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것을 설명하느라고 본괘, 후괘, 직계, 책계, 욕계, 변괘, 배합계, 도종계, 착종계 이걸 설명하느라고. 그리고 이 괘의 개념을 알아야 돼. 그리고 우리 중정음리 했죠? 중정음리. 몇 초가 동했어? 상효가 동했죠? 상효가. 상효가 동했으니까 어떻게 돼요? 중정음리가. 얘는 중에 아니에요. 부중이다.
부중. 그죠? 정해요, 안 정해요? 정하다.
정의하다.
정하다. 왜? 음자리 있잖아요. 응. 응은 얘하고 얘하고 응이에요, 안 응이에요? 불응이다. 원래 안 맞는단 말이지. 이런 남녀관계가 안 맞잖아. 불응이죠. 불응. 이는 짝이 안 돼. 그 다음 B. B의 아래야. 불비하잖아. 얘는 지만 하는 애다. 지만. 왜? 불비하잖아. 불비. 아래로 친하지 못하다. 여기까지 착 나와줘야지. 잠깐 쉬고 수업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